안녕하세요. 제십 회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이선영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매년 많은 분들을 모시고 연주회를 했었는데 아, 반갑지 않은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에는 무관중으로, 올해는 이렇게 거리두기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늘 음악회를 갖게 돼서 작년보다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이천구 년 강동구 지역의 음악 발전을 위해 후학을 양성하던 김덕영 단장님과 아, 음악인들이 모여서 비영리 연주단체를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창단 삼 개월 만에 단장님의 모교인 중앙대에서 초청 연주를 하게 되는데, 이때 한중 경제문화교육협회장이신 신경숙 이사장님을 만나면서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로 거듭나게 되고 한중 경제문화교육협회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한중학술문화교류협회 정기총회, 그리고 한중 비즈니스 포럼 오프닝 연주, 중국 정부의 초청 연주뿐만 아니라 우리 강동 구민을 찾아가는 음악회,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봉사 연주, 암사 선사문화축제, 이런 음악회들을 통해서 지역사회의 음악 저변화를 위해 십삼 년 동안 꾸준히 활동해 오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러한 활동을 인정받아 강동 아트센터에서 강동구 예술단체 중 의미 있는 단체로 선정이 되었고 매년 연주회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에는 한류문화공헌 대상에서 빛나는 대상을 수상한 바 있고요. 작년에는 무관중이지만 연주회를 쉬지 않고 이어가면서 구 회 정기연주회, 올해 십 회 정기연주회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아마 강동 선사 오케스트라 이런 이름으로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외적으로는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듀얼 오케스트라입니다. 아, 이곳의 단장님은 누구일까요? 아, 이렇게 성인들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아, 강동 선사 유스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이천십칠 년 창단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랑과 열정을 쏟아부으신 단장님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아, 연주를 인-, 하셔야 해서 어, 말씀은 안 하시고 간단히 인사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덕영 단장님입니다.
아, 제가 삼 회부터 매년 사회를 보고 있는데 매년 뵐 때마다 어디서 저런 열정이 나오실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올해도 사회를 부탁받고 이렇게 프로필을 쫙 보다 보니까 아, 또 새로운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 후학을 양성하고 계신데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는지 어, 올해는 국민대학교 종합예술대학원에서 현악 페다고지를 전공하셨다는 프로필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어, 너무 존경스럽다 하는 이런 마음을 저 혼자 이렇게 가져봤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선미 국회의원님 오셨나요? 아, 오시고 계시다 하셨는데 아직 도착을 못하셨군요. 아, 그리고 심재권 전 의원님. 아, 네, 오셨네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중협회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 제십 회 정기연주회는 유튜브로 실시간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어, 올해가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칠십이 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중국 대사관, 그리고 제주 영사관 가족분들, 그리고 한국에 와 있는 유학생들, 그리고 중국인들이 오늘 모두 유튜브로 생중계하도록 안내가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간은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오늘 함께 이 음악을 즐기면서 감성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주 제주 중국 총영사 왕루신님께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영상으로 함께 본 후에 아, 한중경제문화교육협회 이사장님이신 신경숙 이사장님께서 올라오셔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尊敬的申京淑理事长、金德英团长，很高兴在这美好的金秋时节，与大家在线上相聚，共同庆祝中华人民共和国成立七十二周年。首先，请允许我对各位侨胞和朋友的到来表示热烈欢迎，向举办此次交响音乐会的韩中经济文化教育协会和各位艺术家的倾情付出表示衷心感谢。七十二年前，中国人民经过艰苦卓绝的奋斗，迎来了新中国的成立和中华民族浴火重生。中华大地发生了翻天覆地的变化，创造了一个又一个伟大奇迹，取得了举世瞩目的辉煌成就。
今年，我们隆重庆祝了中国共产党成立一百周年。习近平主席庄严宣告，经过全党全国各族人民持续奋斗，我国实现了第一个百年奋斗目标，在中华大地上全面建成了小康社会，历史性的解决了绝对贫困问题，正向着全面建成社会主义现代化强国的第二个百年奋斗目标迈进。中韩两国互为重要近邻和合作伙伴，建交二十九年来，双边互信不断夯实，共同利益逐渐扩大，民意基础日益巩固。面对新冠肺炎疫情，两国率先建立抗疫合作的机制，率先建立人员往来快捷通道，率先推进复工复产合作，保障地区产业链、供应链顺畅运行。两国贸易克服疫情影响，突破三千亿美元，实现逆势增长，树立了国际合作抗疫的典范。济州岛与中国各地方交流合作也继续深化，与海南省举办了绿水青山生态文明论坛，与陕西省举办了中国宝鸡、韩国济州果业发展视频交流会，保证了双方沟通交流不掉线，务实合作不中断。今年是中韩文化交流年，明年将迎来中韩建交三十周年。三十而立，中韩关系更加成熟，也面临深化发展的重要机遇。相信未来两国各领域、各地区交流合作会进一步蓬勃发展，为地区和世界和平与发展作出积极贡献。预祝此次交响音乐会取得圆满成功，谢谢。
신경숙 이사장님 나오셔서 예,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심재권 전 국회의원님, 사랑하는 우리 김덕영 단장님, 그리고 고영순 지휘장님, 이하 한중 오케스트라 단원 여러분과 학부모 여러분, 올해는 갑자기 찾아오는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 모든 국민들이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이 힘들고 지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한중 문화 교류의 해입니다. 그리고 내년은 한국과 중국 수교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도 불구하고 오늘 멋진 강동 아트센터에서 한중 심포니 제십 회 정기 연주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연주회가 오늘 있기까지는 우리 김덕영 단장님을 축으로 그동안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금 중국 전국 방방곡곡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문화, 우리는 문화를 통하여 한국과 중국, 중국과 한국 양국의 국민들이 서로 함께 손을 잡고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화는 그 어떠한 무기보다도 더 강합니다. 오늘 강동 아트센터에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전 국회의원 심재권 의원님께서 대폭적인 지원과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심재권 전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단체가 이렇게 큰 강동 아트센터 이천십일 년 개관하면서 첫 한중 심포니 공연이 있을 때 저희들은 감개무량했습니다. 그것이 꿈이 되었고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삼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벌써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 천 년 우리가 함께 한중 심포니오를 사랑하고 강동선사 유수 오케스트라 청소년들을 함께 육성하고 내년에는 한중 청소년이 협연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함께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칠십이 주년입니다. 중국 주 제주총영사관 왕루신 총영사님께서는 이번 제십 회 정기연주회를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비록 여기에는 안 계시지만 다시 한번 주한중국 대사관 싱하이밍 대사님과 중국 주 제주영사관 왕루신 총영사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김덕영 단장이니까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계시는 모든 학부모님과 선생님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한중 심포니 오케스트라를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공연이 성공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연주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로 지친 우리의 마음을 힐링시켜줄 첫 번째 음악은 왈츠의 아버지 요한 스트라우스 일 세의 아들, 왈츠의 황제로 불리는 요한 스트라우스 이 세의 작품인 오페레타 박쥐 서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페레타라고 하는 건 작은 오페라라고 하는 뜻인데요. 오페라보다 작고 가벼운 느낌으로 흔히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보는 시트콤 느낌의 어, 누구든지 쉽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희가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희가극에는 남작, 그리고 박사, 남작 부인, 시녀, 형무소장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이에서 벌어지는 코믹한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어, 내용 속에는 가장 무도회 날에 박쥐 의상을 하고 박사가 참석했다가 술에 취해서, 어, 있는 모습을 그 남작이 그냥 두고 가면서 이튿날 박쥐 분장을 한 그 모습에 약간 놀림을 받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아, 이걸 마음에 두고 있었던 이 박사가 사는 것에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어하는 공작에게 약간 재미를 선사해주고 싶은 마음에 무도회가 열리는 날 이 남작을, 어, 약간 골려주게 됩니다. 복수의 의미로. 자, 그러면서 일어나는 해프닝을 담아두고 있는, 어, 내용의 곡입니다. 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박쥐서곡 뒤에 이어지는 곡은 멘델스존 교향곡 사 번 이탈리아라고 하는 곡입니다. 아, 멘델스존은 유럽을 여행하는 걸 굉장히 즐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탈리아를 한 육 개월간 여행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육 개월간 여행하면서 이탈리아의 하늘, 바다, 그리고 어떤 공기 이런 부분들을 마음에 담아두었다가 그 인상적인 부분을 곡으로 쓴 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듣게 될 이탈리아입니다. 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코로나라서 여행을 갈 수 없지만 그 이탈리아 그 바닷가의 그 코발트빛, 그리고 하늘의 아름다운 색, 이런 것들을 상상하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이 음악을 들으시면 아, 좀 더 풍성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런 곡을 안내해 줄, 우리가 갈 수는 없지만 그곳으로 안내해 줄 오늘의 여행 안내자 고용순 지휘자님을 모시고 함께 음악을 들을 텐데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우리 고용순 지휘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지난해에는 너무 관중이 없이 우리가 너무 외롭게 연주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관객들을 좀 모실 수 있다 해서 어젯밤에는 제가 아주 향기가 나는 샴푸로 머리를 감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옷에다 향수를 뿌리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기 머리 향기가 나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자님 아까 말씀하셨듯이 우리 그 유서 중에 꼬마 한 아이가 아빠 자전거를 타고 맨날 우리 학원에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와서 선생님, 내가 제가요 우리 아빠 뒤에 자전거 타고 오면서 모차르트를 외웠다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고 살아서 재미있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니까 너무 밝고 명랑한 그 얼굴 표정들이어서 코로나 따위가 전혀 침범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오늘은 가실 때 건강하게 돌아가시고 집에 가시거든 손을 비누로 빡빡 문질러서 깨끗이 씻고 건강하게 오늘 잘 주무시고 또 다음에 코로나 없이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천민이 연주를 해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헤어져야 하는데요. 우리 유튜브로 함께 보고 계시는 중국의 많은 분들과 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음악이 뭐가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너무나 재미있게 봤던 첨밀밀에, 첨밀밀에 나오는 그 영화 음악을 급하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laughs> 급하게 앵콜까지 다 끝났는데 급하게 어, 준비를 하셨는데 하나 빠진 악기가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 아, 빠진 악기를 여러분들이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께서 채우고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우리 중국의 많은 어, 국민들께서도 함께 채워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잠시 후에 제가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 오늘은 아쉽게도 코로나라서 음악회가 끝나고 나서 나가실 때 어, 꽃다발을 전달해 준다거나 뭐 사진을 찍는다거나 하는 그 뒤에 행사들이 어, 어렵습니다. 아쉽지만 어, 거리두기 잘 하셔서 너무 붙어 나가지 마시고 안전하게 가신 다음에 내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첨밀밀을 완성시킬 수 있는 마지막 악기, 바로 여러분들의 박수입니다. 청해 듣겠습니다.